안녕하세요. KMSIP TV 시청자 여러분, 스타라이브쇼 유경입니다. 얼마 전에 첫눈이 내렸습니다. 우리 첫눈 하면 생각나는 게 뭘까요? 첫사랑? 첫눈 오는 날은 다들 기다릴 것 같아요. 아, 혹시 첫사랑한테 전화는 오지 않을까? 내 첫사랑은 누구였을까? 이게 세월이 흐르다 보면 이 첫사랑에 대한 기억도 점점 이렇게 막 희미해지잖아요. 그럴 때 생각나는, 이제 이만큼 나이 먹어서 생각나는 그런 첫사랑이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첫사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모신 가수님은요, 정말 첫눈 오는 날 첫사랑 같은 그런 분이십니다. 성함이요? 정소정 가수님이신데요. 오늘 의상도 너무 아름답고 오늘 많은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정소정 가수님 인사 한번 드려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정소진입니다.
아, 정소진 가수님이시군요.
예, 너무 이쁘게 만들어주시네요. 정소정이라고. 근데 제 이름은 정소진입니다. 예.
네, 우리 죄송합니다. <laughs> 정소진 가수님이십니다. 자, 우리 정소진 가수님 나오셨으니까요.
네. 네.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생살이라는 노래로 활동하고 있는 정소진입니다. 여러분들 요새 이제 많이 추워졌죠? 그러니까 좀 이제 감기 몸살, 뭐 감기 환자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감기에 유념하시고 그래도 겨울 잘 나시려면 그래도 든든하게 보약 같은 거 좀 많이 드시고 그래서 <laughs> 건강이 최고잖아요.
네.
건강하기 위해서 내가 즐거운 일도 많이 하고 좋은 것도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인생살이도 많이 좋아해 주세요.
네, 그럼 정소진 가수님의 보약은 인생살이인가요?
네, 저는 노래를 하면서 제 인생이 어떻게 보면 건강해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많이 아팠어요, 저는.
네. 네.
정말로 많이 아팠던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서 노래를 하면서 건강해졌고요. 저희는 제가 우리 친정엄마가 돌아가실 때 이제 칠순 때 돌아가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칠순 때 돌아가셨을 때 우리 엄마가 이렇게 병원에 암 저걸로 진짜 저 날짜 받아놓고 가 계셨는데 워낙에 남 먹이는 것도 좋아하고 이래 흥도 많고 그래갖고 병원에 있는 분을 모시고 와서 이제 칠순잔치를 다른 데는 웬만하면 1시서 한 서너 시까지 하죠.
네. 네. 네, 네.
저희들은 1시서 9시까지 했습니다. 우리 엄마 마지막 소원이다 생각하고 진짜 무지무지 사람도 많았고 그래서 엄마 이제 마지막 가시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그걸 많이 했는데 그때도 노래를 제대로 못했어요.
와. 네, 네. 음, 음. 네.
제가 그렇고 엄마 돌아가실 때 그랬습니다.
음.
누가 그래요? 많이 아프면 엄마 머리맡에 가서 저게 빌으라고.
네.
그 돌아가셨을 때 가서.
네, 네.
그래서 제가 엄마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길래 이제 그 잔치하고 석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네.
그리고 집에 거 오빠네서 돌아가셨는데 거기 가서 먼저 왔다 가길래 얼른 가갖고 그랬어요. 엄마, 나는 다른 거 다 바라지 않는다.
음, 음.
엄마, 내가 고통받지 않고 저도 데리고 가든지 너무 사는 게 지겹다.
음. 음, 음.
힘들다. 그래 안 그러면 엄마가 나를 좀 아프지 않게 좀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냐고.
네. 네. 아, 네.
좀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엄마 꼭 소원 빈다고. 제가 그러고는 왔는데 누가 그래요. 노래교실을 좀 가보라고.
음.
그래서 누가 그러면서 거기 가면 자기가 이렇게 지금 보면 너무 이제 그이 보기에도 안 좋았던 거야.
네, 네.
그래서 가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진짜 사람 얼굴 눈도 한 번 안 마주쳤어요.
음.
그랬는데 매일 가서 안녕하세요 하면 그냥 꾹벅하면 끝날 때까지 사람 한 번도 안 쳐다보고 왔어요.
아, 네. 네. 아, 네.
근데 노래를 거기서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즐거워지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이제 거기서 노래 한 개씩 두 개씩 이제 그 하다가 예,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나중에 욕심이 생겨서 즐기니까 나는 노래를 뭐 이렇게 한다 이게 아니고요.
배우게 되고. 네. 네. 응.
즐긴다고 생각해요. 저는 노래를, 예, 노래를 그냥 같이 즐긴다.
그래야 됩니다. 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음, 음.
그래서 가서 하다 보니까 주부가요창도 나갔고 아침마당도 나가고 전국 노래자랑도 나가고 많이 가서 상도 많이 타서 저는 항송하지요.
아, 네.
어머니 덕분이에요.
아, 그럼, 네. 어머님이 그 소원을 들어주셨네요.
그런 것 같아요. 저를 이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그럼 다 길을 이렇게 닦아주신 것 같네요.
너무 그래서 지금은 처음에는 원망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어머니한테 너무 감사하고 많이 못한 것이 너무 이제 생각하면 눈물이 나지만 <laughs> 참겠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아니, 저희 이렇게 살다 보면은요, 살아계실 때는 그 소중함을 사실 잘 몰라요.
예,
근데 이제 뭐 부모님들 돌아가실 때 되면 저희가 또 그만큼 나이가 먹으니까 또 그 심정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때는 늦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을 맨날 해요.
음.
내가 이게 겪어왔기 때문에 있을 때 잘해라는 거.
네.
근데 그때는 몰라요.
아, 맞습니다.
나도 이제 지나와서 이 나이가 되니까 아, 그때 그 소리를 왜 했는가 알겠다.
네. 네, 네.
근데 이미 이제 늦고요. 그래도 지금 엄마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인생살이는 작사, 작곡은 어떤 분이세요?
아, 김도영 씨 저기 작사고요.
네.
공정식 선생님 곡입니다.
아, 네. 그럼 인생살이에 대해서 우리 오늘 한번 소개 말씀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인생살이는 이러이러한 곡입니다. 이렇게.
네. 제가 좋아서 태어난 인생살이고요.
음.
또 여러분들 이 인생살이를 들어보면 살아가는 인생을 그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가사를 좋아했던 거고요.
네.
또 지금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노래가 좋아졌어요.
음, 음, 음.
인생살이라는 노래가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조금 이따 우리가 인생살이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네.
인생살이에 대한 그 안에 있는 그런 진짜 속속들이 그 인생이 어떤 건가 굉장히 궁금해요.
아, 그러세요? 예.
네, 저희 한번 들어보고, 네, 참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 인생에 대한 노래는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리고 인생을 우리가 또 이만큼 살았다고 해도 모르는 인생도 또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노래를 듣다 보면 갑자기 이렇게 받을 때 훅 들어왔나요? 어, 이거 내 거야? 이렇게?
아니요. 저는 그렇지는 않았고요.
음,
이제 처음에는 내가 부초 같은 인생을 좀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제가 이제 저걸 한 거죠.
말씀드렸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연락이 와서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한 6곡을 계속 올겐으로 선생님이 이제 직접 불러갖고 해줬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이 노래도 들어보면 그런 것 같고 이 노래도 들어보면 이거 그래요.
<laughs> 어, 어. 음.
그래서 또 불러봐 주세요. 이거 한번 더 불러봐 주세요. 그래갖고 이제 결정한 게 인생살이를 제가 택했습니다.
인생살이에요. 그럼 우리 이 인생살이 때문에 그럼 아침마당이나 뭐 이런 곳에 나가셨었나요?
아니에요. 저는 노래 이거 음반 내기 전에 제가 노래를 이제 엄마 덕분에 좋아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럴 때 주부가요창 KBS 그게도 나갔고, 예.
아, 가요제 출신이시군요.
예, 주부가요창도 나갔고 아침마당도 나갔고 전국노래자랑도 나갔고 뭐 MBC 뭐 웬만한 데는 다 나갔다고.
네. 오.
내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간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할 수 있게 해준 거는 엄마 덕분이 아닌가 그래 생각해요.
음, 음. 아, 실력이 정말 출중하신가 봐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니요, 요즘 이렇게 보면 정말 요즘에는 가수들이 정말 많잖아요.
예.
근데 이게 가요제 출신들은 정말 기본기가 탄탄해요.
글쎄요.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들어보면 어느 정도 좀 틀린 느낌이 있거든요.
아, 글쎄요. 그거는 모르겠고요.
응.
저는 그냥 어디고 가면 어느 자리든 즐깁니다.
네, 즐겨야 됩니다.
예.
즐기다 보면 또 어느 정도 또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러면 우리 앞으로의 우리 활동 계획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욕심 내지 않고요.
네,
그냥 주어진 대로 할 것이고요.
네.
막 그렇게 떠야 된다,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좋아서 했기 때문에 즐기는 마음으로 그냥 있는 곳이면 저가 같이 해서 즐거운 곳이면 다 이제 가죠.
음, 즐길 수 있는 곳이면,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부담 없는 그런 마음으로 같이 저를 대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말씀도 정말 예쁘게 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모습도 다소곳하시지만 또 이렇게 작은 몸에서 또 아주 폭발적인 그런 가창력이 확 나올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정말 많이 되거든요.
기대했다가 또 기대가 무너지면 안 되는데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이게 자신이 지금 이렇게 딱 보기에도 굉장히 자신이 있으세요. 자신만만하시고 또 여러 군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 나만의 그런 또 스타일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 스타일대로 그냥 내 느낌대로 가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렇게 되면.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어떠셨어요? 우리 정소진 가수님 말씀도 너무 다소곳하시게 잘하시잖아요. 우리 정소진 가수님, 네, 아우, 네, 아우, 혹시 짜고 오셨습니까?
아유, 그건 아니고요.
<laughs> 방청객 여러분들 갑자기 막 환호를 해주시니까 제가 뭐 어찌할 줄을 몰라가지고.
<laughs> 너무 아유, 감사하잖아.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서 박수를 받는다는 거 너무 감사한 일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어디 이렇게 다니면은요, 정말 사람들이 저희가 아직도 노래를 정말 많이 해야 되지만 다니면은 거의 저희 그냥 주부잖아요. 네, 근데 또 이렇게 또 이쁘게 하고 앉아있으면 박수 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참 좋은 직업입니다.
그럼요. 맞아요.
네,
내가 즐길 수 있는 게 좋고요.
네,
또 저로 인해서 남이 조금 즐거우면 좋고 그분 때문에 제가 힐링을 하니까 또 좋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노래를 즐깁니다.
우리 봉사도 많이 하시죠?
예, 하죠. 저는 봉사는 한 20 몇 년 정도 그때부터 했어요. 노래는.
그러시구나.
예. 그때는 이제 뭐 음반 낼 생각은 안 했고요.
그쵸. 이게 하다 보면 욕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내 거 하나 갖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럴 때 또 하게 되는 게.
이렇게 이름 석자 정소진 남기기 위해서 저는 정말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름 석자 남긴 걸로 저한테는 행운입니다.
네. 이름 석자가 붕붕 뜰 수 있게끔 네. 더 노력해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떠셨어요? 오늘 정소진 가수님 모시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우리 되게 다소곳하시면서 또 말씀도 정말 조곤조곤 잘하시는데요. 우리 정소진 가수님 또 원하시는 그런 곳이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간다고 합니다. 우리 정소진 가수님 많이 좀 콜 해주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오늘 타이틀곡으로 인생살이거든요. 우리 인생살이 한번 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바람소리 물소리 어제도 오늘도 같은데 길을 가는 우리네 인생살이 비틀거린다. 화살같이 가는 게 세월이지만 붙잡고 못 서려인가. 못다한 내 청춘 내 서름을 저 구름에 싣고서 살아보자. 밤새 소리 풍경 소리 어제도 오늘도 같은데 걸어가는 우리 내 인생살이 갈대 비틀거린다. 화살같이 가는 게 세월이지만 붙잡고 못 서려인가. 못다한 내 청춘 내 서름을 저 구름에 싣고서 살아보자. 살아보자. 사랑에 빠지면 양길도 보이지 않아.
오로지 한 사람, 오직 한 사람. 비가 와도 좋아요. 그대하고 둘이서라면 바람에 뒤부는 낙엽만 봐도 낭만에 젖는구나. 사랑이 밥보다 좋더라. 사랑에 빠지고 싶다. 사랑에 빠지면 양귀비도 보이지 않아. 오로지 한 사람, 오직 한 사람. 비가 와도 좋아요. 그대하고 둘이서라면 바람에 뒤부는 낙엽만 봐도 낭만에 젖는구나. 사랑이 밥보다 좋더라. 사랑에 빠지고 싶다. 사랑이 밥보다 좋더라. 사랑에 빠지고 싶다.